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slaythespire 영상을 켰는데 왜 켰냐면 아이언클래드 승천 1단계였나 하다가 카드 모인 게 완전 상남자 덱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뭔가 한방딜 제대로 뽑는 거 나올 것 같아서 영상 녹화를 켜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내가 이 생각을 하고 그 보스방을 들어가기 전에 덱을 살펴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 버렸어. <laughs> 그래서 급하게 끄고 나왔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 초기화가. 그래서 아마 계속을 누르면 보스방에 들어가 있는 상태로 나올 거예요. 한번 들어가서 유물이랑 카드 살펴봅시다. 계속. 3단계 마지막 보스고 유물부터 볼게요. 요거는 처음에 주는 거. 요게 사기야. <laughs> 보면 내 턴 시작 시 힘을 2 얻고 대신 적들도 얻어요. 모든 적들이 힘을 1 얻습니다. 근데 적들이 얻는 거는 상관이 없어. 왜? 내가 세져서 빨리 잡으면 되거든. 심지어 애들은 계속 나를 공격하지 않는단 말이야, 맞지? 지금 얘처럼 버프를 쓸 수도 있고 혹은 나한테 무슨 디버프를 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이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골랐고 이따가 요거랑 이거부터 해야겠다. 요거랑 이게 사기야. 네크로노미논. 뭐냐면 이것도 매턴이야. 매턴이 개사기야. 매턴 시작 시 비용이 2 코스트가 2개 이상이면 그걸 두 번 쓴대. <laughs> 사기 아닙니까? 아이언클래드 뭐 있어야 돼? 대검 무조건 필수죠. 그럼 대검이 두 번 써지는 거예요. 이따 보면 알겠지만 힘을 계속 올릴 거야, 이게. 이따가 힘이 얼마까지 가는지 봐요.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뭔가 활약을 할 것 같다. 아마 요거는 평범한 거. 민첩 1 약간 방어 강화해주는 거고, 이게 사실 이건 별로 내가 안 좋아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주길래 받았는데 두 번째 턴과 세 번째 턴 시작 시 방어도를 주는 게 있어. 그러면 요거는 이제 조금 안정성을 추구해주는 유물인 거죠. 그냥 그렇고, 요것도 이제 코스트 3턴마다 에너지 얻습니다. 근데 보면 알겠지만 에너지가 넘쳐요. 내가 덱 압축을 진짜 지대로 했거든. 17개야. 이따 보면 알겠지만 소멸되는 개수가 몇 개 있어. 그러면 한 열 몇 개 정도 더 줄 거예요. 요거는 이제 턴 시작, 이것도 에너지 얻는 건데 카드를 한 장씩밖에 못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상점을 많이 들렸어. 그래서 뭘 사야 돼가지고 카드가 없으니까 이제 돈 남았죠. 살 거 없어가지고. <laughs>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냥 회복해주는 거고. 이것도 좋아. 공격 3장이면 힘을 1 또 얻어. 이거 봐. 도대체 힘이 얼마야? 장난 아니죠. 그다음에 요것도 보스 엘리트.
요건 그거네. 불가침 유물이네요. 요것도 봐봐. 10번째 사용하는 공격 카드의 피해량이 2배래. 그러면 이거 플러스 이거 걸리면 4배로 때리는 거죠? <laughs> 이따 봅시다. 파워카드 이거는 체력 회복하는 거고, 카드 볼게요. 평범해요 그냥. 근데 이제 약점, 내가 보니까 아이언클래드는 약점 분석이랑 대검이 필수야. 나머지는 이제 베리에이션으로 그때그때 끼워 맞추는 건데 이 두 개는 없으면 깨기 힘든 것 같아, 내 기준에서는. 보면 요런 것도 좀 특이하죠. 체력을 3 잃고 또 힘 또 얻어. 힘 3 얻습니다. 이게 아까 이 저주, 그러니까 이 유물 받으면서 받은 건데 이따가 요 엘릭서라는 물약으로 사라지는지 한번 실험해 볼 거예요. 다음에 요런 거 필요 없어. 비용 소멸 이거 그냥 없앨 겁니다. 어차피 에너지 넘쳐가지고 안 쓸 거고, 이따 강타 나오면 좀 써볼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강타 같은 경우는 좀 세니까 코스트가. 나는 웬만하면 클레드 하면 요거 지우고 가요. 필요 없어. 다음에 또 힘 또 얻는 거, 취약은 이제 보완하려고 한 거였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일단 봤죠? 일단 바라로 힘 올려. 다음에 취약을, 부활을 먼저 잡을게요. 부활 먼저 잡고 일단 한번 쓰자. 오케이, 그러면 방어도 일단 올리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나는 벌써 힘이 5가 올라가 있는 상태야. 그럼 대검에 25라는 추가 데미지가 박히는 거죠? 힘의 효과가 5배니까. 봐요, 이제 슬슬 나는 스택 쌓는, 벌써 힘 7이야, 맞죠? <laughs> 벌써 힘 7이야. 그럼 이제 뭐를 먼저 잡냐. 봐, 이거 봐. 피해 49 준다. 잘 봐. 바로 one turn killer 이거요. 봐요. 둥. <laughs> 두 번도 안 쓰였어. 한 번에 끝나네 그냥. 요거 또 힘 얻고, 이거 봐, 미쳤어. 관계 좀 나중에 쓰. 해보자. 서치. 사라지냐? 안 사라지네요. 안 사라집니다. 어? 뭐야? 어? 버그죠? 소멸된 카드를 봤는데 이게 들어있네? 소멸 안 됐잖아. 소멸 안 됐는데? 뭐지? 다음 턴에 봅시다. 뭐야? 버그인가? 대부분이 버그입니다. 괜찮아. 어차피 막던이야. 40? 살짝 위험한데? <laughs> 그러면 이 좋아. 갑옷 얻고, 이거 봐, 코스트가 안 모자라요. 그러면 이렇게 힘 또 올, 힘 벌써 16이죠? 그럼 얘는 죽을 운명이에요. 죽죠? 맞죠? 그리고 이렇게 턴 종료.
63. 펜촉 9번째네? 10번째. 어? 다음 거 2배 아니야 그러면? 미쳤다. <gasps> 봤어요? 208이야 208. 그러면 쓰면 416 들어가죠? 얘 나 한 대 쳤냐? 아, 쳤구나. 이거 봐. 쓰면 죽을걸? <laughs> 이거 뭐 말이 돼 이게? <laughs> 말이 됩니까? 끝났죠 벌써? 벌써 페이지 1 끝났어. 덱 압축을 잘해서 그래 내가. 46 필요 없어. 어차피 나 다음 턴에 나오면 어차피 한 방이잖아. 맞지? 대검 없죠. 살짝 위험하긴 하네. 버텨야 돼. 버티다가 한 대 치고 끝납니다. 29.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러면 얼마 남냐? 파 41. 25. 괜찮아. 힘 또 올려. 힘 29죠 벌써. 와, 이 그냥 치는 것도 35야. 미쳤다. 치약까지 받고. 아직 안 했어. 다음 턴에 대검이 나와야지 이길 것 같은데 큰일났네. 영상각 안 나올 것 같은데? 26이잖아. 어. <laughs> 겨우 깨는 거 아니야 이거? 피해 41 줍니다. 어우. 치약. 살 수 있지? 사나? 살지? <laughs> 겨우 깨네. 그냥 깰 줄 알았네. 대검 안 나오면 지겠는데요? 헐. 못 깼네? <laughs> 못 깼지? 맞지? 이거 막아주면 나 죽잖아. 맞지? 죽지? 여봐. 헐. 졌죠? 어? 와! 아니다! 아니다! 아, 이것도 비용 두 개였구나. 그러면 잡으면 끝나죠? 아, 대검으로 원턴킬 내는 거 보고 싶었는데 못 봤네. 끝났습니다. 장난 아니죠? 859회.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내가 그 뭐냐 아까 이 얘기 안 했다. 이 열쇠 다 모았어. 1단계긴 하지만 다 모았어요. 나 여기 처음, 여긴 처음 봐요 나도. 심장은 더욱더 크게 맥박하고 당신의 의식이 점점 흐릿해지기 시작합니다. 당신 안에서 갑작스럽게 에너지가 폭발하듯 솟구쳤고 당신은 그 충격으로 인해 깨어납니다. 심장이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심장에 있던 위치에 커다란 문이 나타납니다. 어, 나 처음이다 이거는.
이게 클레드랑 사일런트랑 디펙터 운영이죠. 그래서 와처가 열리는 건가? 이게 스토리인가? 막, 어, 뭐야? 홀라, 홀라, 처음 해봐. 미쳤다. 와, 방금 봤어? 팩이 막. 와. 홀라, 처음 해봐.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영상 길어졌어요. 뭐 하나 재련 좀 하자. 휘발성. 걔나 좀 방어도가 없거든요? 이것 좀 강화해야겠어. 방어가 너무 취약했어. 와, 엘리트 자꾸 올라가야 돼? 미쳤네. 살 거 있나? 아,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포션을 사용할 때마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카드 제거? 제거할 거 있나? 제거할 거? 제거할 거? 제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살 게 없네. 어? 이거 살까? 방어 0코스트. 근데 코스트 상관없어. 아, 큰일 났네. 돈 쓰고 싶은데. <laughs> 뭐 좀 없애자. 제일 안 쓰는 거 뭘까? 제일 안 쓰는 거. 광기 하나 없애? 너 어차피 소멸되잖아. 어차피 소멸이고 공격카드 이거는 강타할 때 조금 없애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힘은 세지니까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방어가 너무 없단 말이야. 내가 방어 카드가 너무 부족해. 그러니까 공격 카드를 하나 없애겠습니다. 그게 맞지? 그게 맞지? 어. 대검의 순환을 조금 늘리기 위해서 얘를 없애겠습니다. 좋은 선택이길. 아, 포션을 살 걸 그랬나? 아니야, 끝났어. 와, 나 처음이야. 약간 떨리는데? 뭐야? 당신이 뭐야? 당신의 뒤에서 공격할 시 추가로 50 피해를 줍니다. 보는 방향을 변경하려면 대상을 지정하는 카드나 포션을 사용하십시오. 뭔데? 뭐죠? 이해를 못했어. 뭐 카드 주나? 일단은 쓸 수 있는 거 쓰고. 보는 방향을 변경하려면 지정하는 카드나 포션을 사용. 아, 이렇게 지정하라는 거야. 이렇게? 근데 내가 당신의 아, 얘가 이렇게 날 때린다는 거지? 맞죠? 그거네. 그거네. 잠깐만. 그러면 내가 19로 맞으면 안 돼, 맞지? 12로 맞아야지. 그러면 이렇게 치면 아, 이미 그게 늘어나 있는 상태였어? <laughs> 잠깐만. 큰일 났네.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네요.
아, 빡세다. 나 처음 해봐 이거는. 못 깰 것 같습니다. 딱 감이 왔어. 깨도 피가 없는 상태에서 보스방에 진입할 것 같아. 와, 미쳤다. <laughs> 잠깐만. 큰일 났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우, 깜짝이야. 야, 이거 <laughs> 아까 약 괜히 썼네. 막던이어서 약 막 썼는데. <laughs> 황금 갑옷. 야, 이거 어떻게 잡어? 큰일 났다. 영상의 엔딩이 깔끔하지 못하다. 큰일 났죠? 지금. 야, 이거 맞으면 죽어. 야, 큰일 났네 진짜로. 어? 대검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죠. 89 두 번이니까. 아, 잡는다. 아, 아, <laughs> 아, 심장 떨려. 심장 떨린다고. 오케이. 아, 나 약간 흥분했어 지금. 흥분했어. 아, 제발 보스방 들어가면 회복되면 좋겠다. 내 피 좀. 아, 하, 이제 대검 하나 나오면 끝나죠? 원턴이죠. 제발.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이거 데미지 맞고 들어가잖아. 아, 이러면 제발 보스방 들어갈 때 나 안 죽지? 뭐야, 뭐야, 뭐야. 안 죽지? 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대검, 대검, 제발. 와, 겨우 나왔어. 야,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전투 시작. 오케이, 12. 어, 오케이. 어, 개꿀. 상태 이상이나 저주 카드. 아니야, 넘겨. 필요 없어. 이거 봐, 아까 봤지? 카드가 하나밖에 안 나와. <laughs> 그래서 카드 선택이 굉장히 힘들었다. 보스죠? 피 회복되나? 안 된다. 큰일 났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잡어? 보자. 이번 턴에 300 체력의 이상을 아, 한 번에 죽지 말라고. 그건 나 못 깼지. 이거도 못 써 이제. 이거 일단 먹자. 맞지? 이거 못 써. 큰일 났네. 잠깐만.
하, 써? 도박해봐. 근데 힘을 얻어서 빨리 잡는 게 낫지 않나? 진짜 고민되네요. 써보자 일단. 아, 방패가 막아줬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거 잘못했다. 저 괜히 썼다. 아, 멍청한 새끼. 얼마나 때릴 건데 나. 야, <laughs> 큰일 났네. 야, 못 깼다 이거. 72라고? 이게 아까 올라올 때 불가침 카드 주는 게 있었어. 최대 체력 44 맞고 불가침 5장 주는 거 있었단 말이야. 내가 열쇠를 모을 거면 거기서 수락을 했어야 됐네. 못 깼죠? <laughs> 못 깼죠? 끝났네. 와, 즐거웠다. 타락한 심장. 못 깼지만. 아, 이제 알았어. 배웠네. 이렇게 맞으면서 배워야지. 불가침을 썼어야 했다. 불가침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연결돼요? 아니면 그 체력을 잃게 해준, 아니 뭐래. 그 약화가 있어야 되네. 생각도 못했어. 나도. <laughs> 나도 생각도 못했다. 승천 모드 2단계. 아, 그래도 해금은 해주네. 에, 그래도 해금은 해줘요. 아, 살짝 아쉽다. 거기서 내가 만약에 불가침의 카드를 선택했다면? 했다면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막던 엘리트도 쉽게 잡았겠네. 아, 오케이. 그럼 다음부터는 내가 열쇠를 모을 생각이면 불가침 이벤트가 나. 아, 근데 되게 어려워. 불가침 이벤트가 항상 나오는 게 아니거든. 약화 카드가 필요하네, 그러면. 뭔가 아까 봤지만 한방덱이어서 방어적으로 굉장히 부실한 진짜 상남자 덱. 나 치든 말든 난 때릴 거야. 약간 이런 덱이어서 아, 살짝 아쉽지만 심장을 보긴 봤네. 그럼 다음 영상은 당연히 보겠어요? 심장을 깨기 위한 준비가 <laughs> 되었을 때 그 4장 막부터 시작을 하겠죠. 오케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음.